창세기 일 절에서 이 절까지 하겠습니다. 제목은 흑암이 있느니라, 있느니라 라는 어, 말씀이신데요. 읽어드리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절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어, 성문서는 어, 천국의 비밀 칠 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첫째 상태는 선행하는 상태라고 합니다. 유아기의 상태와 거듭나기 직전의 상태 모두를 포함합니다. 이 상태는 공허, 텅 비어 있음, 그리고 짙은 어둠이라고 불립니다. 그리고 첫 움직임, 곧 주님의 자비는 물들의 표면 위에서 움직이는 하나님의 영을 말합니다. 어, 말씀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어, 혹시 그 찰리 커크 씨를 아시나요? 그 얼마 전 미국에서 돌아가신 찰리 커크 씨는 안식일을 매우 중요하게 여겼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는 창세 때부터 주신 삶의 리듬이 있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창세 때부터 우리 영혼에 심어주신 삶의 리듬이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일요일 하루는 일을 쉬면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주님이 이제 창조를 하시고 그리고 일곱째 날에는 쉬신 것처럼 그러한 그, 어, 리듬이 우리에게 심어져 있다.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일요일 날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주 어, 좋은 것입니다. 그리고 최근 묵상하고 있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까? 하고 여쭤봤더니 창세기 일 장 일 절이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이제 내적인 의미는 모르셨죠. 그래서 단지 자연적으로만 생각했는데 이분은 말하기를 어 이제 왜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묵상하십니까? 여쭤봤더니 창조는 하나님의 행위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면 우리는 겸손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어, 과학적으로 탐구하면 할수록 우주는 시작점이 있었다 하는 것이 명확해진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우주 처음에는 시간도 없고 공간도 없었는데 주님이 이, 저, 이 우리에 대한 에, 에, 사, 사는 그 지구를 창조하면서 그 시작, 시, 시간이 시작되었던 것이죠. 그러한 시작점이 있었던 것이 명확해진다고 얘기하였습니다. 그런데 새교회에서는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같이 오늘 나누고자 합니다. 새교회에서는 모든 성경 말씀에는 내적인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그 의미를 중심으로서 나눠보고자 합니다. 새교회에서는 일곱째 날까지의 창조 과정은 인간이 거듭나가는 과정이라고 합니다. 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저는 이 말씀을 들을 때 그것이 옳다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우리가 알 수 없는 어떤 우주의 시작점을 이제 성경의 창세기 두 장에 간단하게 말하는 것은 너무 상징적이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오히려 인간의 거듭나는 전 과정을 말한다고 하는 것이 오히려 타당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 보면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어, 나눠보면은 태초는 히브리어로 레쉬트입니다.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은 장소, 시간, 질서, 계급에 있어서의 시작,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첫째의 시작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이해가 가지요. 근데 영어로는, 그러니까 영어 성경에는 in the beginning, in, in the beginning, 시작점에 라고 되어 있는데 begin이 시작이라는 건 아시죠? In the beginning, 시작점에 에, 라고 이제 그거를 우리 한글에서는 태초로 번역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도 그럼 우리의 시작이 어떠, 어떠했나를 한번 우리의, 단지 우리의 육체 시작이 어떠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부모님의 난자와 정자가 만나서 정자가 난자로 들어가는 것이 우리의 어떤 이제 육체적이고 물질적인 시작이겠지요. 그런데 난자와 정자를 창조하신 시작점이 사실은 진정한 의미의 시작점이겠죠. 그렇게 해서 우리의 인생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때 어, 생물학적으로는 발생과 분화의 과정을 거칩니다.
어, 이거를 이제 생물학에서는 발생학이라고도 해요. 근데 그때 정확한 것은 외배엽과 내배엽이 형성되기 시작합니다. 어, 그것은 이제, 어, 그 잘 모르겠으면은 인터넷에 외배엽, 내배엽, 어, 쳐보시면은 확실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 외배엽은 피부, 골격 등 외적인 기관을 형성하고요. 내배엽은 심장, 허파, 간, 소장, 대장 등의 내장을 형성합니다. 그것이 육체적으로는 천지를 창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천지를 창조하는 것이 우리 육체적으로는 이러한 어, 외배엽과 내배엽이 창조되는 것이죠. 어, 그 외배엽은 땅에 해당되고 내배엽은 하늘에 해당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태초는 역사적으로는 우주가 창조된 처음을 뜻하지만 성경에서의 태초는 시간적이고 자연적인 상태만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고 인간이 새롭게 거듭나는 처음 상태를 나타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창조의 창세기에 나와 있는 그 창조의 칠 일간은 우리 인간이 거듭나는 그 과정을 어, 묘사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깊은 내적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세교에서는 아주 그것에 커다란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상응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천지는 하늘과 땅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한자어죠. 근데 우리나라 말로는 하늘과 땅입니다. 하늘은 위에 있는 세계이고 땅은 이 밑에 있는 세계입니다. 그래서 하늘은 영적인 속사람을, 땅은 육적인 겉사람을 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천지, 천은 어, 속사람, 지, 땅은 겉사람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어, 그렇게 우리의 육신뿐만이 아니고 우리의 그런데 영혼의 천지도 창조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육신이 이렇게 창조되는 것뿐만 아니라 그때 영혼에서도 어, 겉사람과 속사람이 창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혼의 천지도 창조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의 상응의 의미인 것입니다. 하나님, 곧 주님은 그러면 왜 이렇게 어, 겉사람과 속사람을 창조하셨을까요?
그것은 인간을 거듭나게 하시기 위하여 겉사람과 속사람의 이중 구조로 우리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이제 우리가 차츰차츰 어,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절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 절에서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다고 하였습니다. 혼돈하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것은 히브리어로 토후인데 그 의미는 황폐한 채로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어, 황폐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공허하다는 의미는 또 무슨 의미일까요? 공허하다는 의미는 히브리어로는 보후인데 이 폐허로서 이 텅 빈 상태라는 뜻입니다. 물론 우리는 어, 유아기를 거쳐서 어, 이러한 그 혼돈과 공허한 과정을 거치는데 유아는 정말 귀엽죠. 그런데 그거는 외적인 순진무구함으로써 나타나는 것인데 사실은 그 안은 혼돈하고 공허한 것입니다. 혼돈은 선이 없고 공허하다는 것은 진리가 없는 것을 뜻합니다. 어, 그러한 상황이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까지는 혼돈과 공허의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흑암이 있다라는 의미는 무슨 뜻일까요? 흑암은 히브리어로 호셰크입니다. 호셰크가 무슨 의미일까요? 호셰크는 암흑과 파멸과 죽음과 무지와 슬픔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그것, 그것이 깊음 위에 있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깊음은 어, 어떤 의미일까요? 어, 이 깊은 바다 해양, 대양을 이야기하거나 에, 원시 해양, 스올, 즉 어, 지옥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한 흑암, 이 혼돈하고 공허한 상태에 있는데, 이 우리는 이 아주 깊은 바다 위에 있습니다. 그, 어, 깊은 스올, 그 지옥을 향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유아기와 어린 아이 시절, 소년, 소녀기, 또 사춘기를 거치지요. 그리고 청년기를 거칩니다. 그러면서 초등학교에서도 중학교에서도 또 고등학교에서도 오로지 우리는 지식을 배웁니다.
그리고 그 좋은 대학교를 가기 위해서 온갖 지식을 배우죠. 그런데 그 안에 생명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오로지 독한 경쟁심을 위한 도구로서 사용할 뿐입니다. 이러한 시기가 흑암의 상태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진실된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기까지는 잘못하면은 잘못된 종교의 허위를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무지에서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종류의 흑암의 상태에 계속 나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대학교를 졸업하고 또한 직장에 갑니다. 그러한 가운데서도 우리는 얼마나 황폐합니까? 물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을 수 있지만은 실제적으로는 거의 황폐합니다. 저희는 직장에서 상사의 여러 가지 그, 그 지도를 받습니다. 상사의 이 심리적인 조작, 또 가스라이팅. 그러니까 계속 상사가 야단치고 또 어떤 말을 계속하면서 어, 상사의 말을 듣게 만들고 그것을 이제 직장에서는 사람을 만든다 이러한 의미로 하는데 그것이 옳을까요? 그리고 또 brainwashing을 합니다. 어, 우리는 그 교육관에 가서 엄청난 교육을 또 여러 시간 동안 받습니다. 그것으로 brainwashing을 하고요. 또 언어적으로 세뇌를 당합니다. 그리고 에, 또 암시적인 그 조작을 합니다. 즉 같은 말을 계속 교육을 함으로써 무의식에 에, 심어줍니다. 그리고 심리적으로 조작을 합니다. 그리하여 어, 직장에서 에, 로봇처럼 상사의 말을 들으면서 로봇처럼 살아가도록 만듭니다. 이것이 하나의 참된 진리 없이 살아가는 황폐한 흑암 위에서 사는 황폐한 그 삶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근데 그런데 이러한 것을 할 때 이러한 가스라이팅이나 언어적 세뇌를 하는 사람이나 또 그것을 당해서 자기 자신의 이 영혼이 상하는 사람이나 둘 다 천국에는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런 뿐만이 아니라 잘못된 주의나 또 정치적으로도 잘못된 주의나 사상으로 우리가 얼마나 많은 생명과 시간을 도둑질 당하고 삽니까? 만일 우리가 이러한 것들에 굳어져서 또한 상사도 이러한 것을 굳히고 어, 영계 간다면은 사후에 천사가 참된 진리를 가르치는데 그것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게 되면은, 그 굳어져 가지고 받아들일 수 없게 되면은, 즉 세뇌를 가스라이팅이나 세뇌를 하는 사람이나 그것을 당해서 영혼이 상한 사람이나 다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것을 당하더라도 절대로 굳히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만일 이러한 것이 어, 이러한 것이 사막과 같은 상태인 것입니다. 이러한 곳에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영어로는 Spirit of God입니다. 하나님의 영입니다. 그러면 어, 영은 루아흐입니다. 히브리어로 루아흐인데 그 뜻은 바람 또는 생명을 의미합니다. 주님은 신약에서도 숨을 내쉬시며 제자들에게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신 바와 같다고 어, 생각이 됩니다. 운행하신다고 했는데 이거는 어, 영어에서는 워킹, 즉 움직이신다는 무빙, 움직이신다는 말씀입니다. 어, 그런데 하나님의 생명이 깊은 물의 표면 위에 움직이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움직이신다. 하나님의 생명이 깊은 물이, 즉 수월 위에 움직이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거듭남의 첫 번째 움직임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러한 사막과 같은 상태에 그 어, 황폐한 상태에 하나님의 영, 주님의 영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이 첫 번째 거듭남의 첫 번째 움직인 것입니다. 천국의 비밀에서는 그럼 이것을 무엇이라고 얘기하고 있을까요? 내적 의미로는 거듭남의 첫 움직임, 그 이것이 주님의 자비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Mercy of the Lord라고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물들의 표면 위에서 움직이는 하나님의 영이, 즉 주님의 자비로서 하나님의 생명이 그 깊은 물 위에 처음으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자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태초는 역사적으로 우주가 창조된 처음을 뜻하지만 성경에서의 태초는 시간적이고 자연적인 상태만을 나타내려는 것이 아니고 인간이 새롭게 거듭나는 처음 상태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예, 신약에서는 주님께서 어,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서도 사람의 마음을 땅에 비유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사람 속에는 겉사람과 속사람이 있는데 겉사람인, 겉사람이 땅이라고 그랬죠. 땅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말씀의 영적인 진리의 말씀을 뿌리는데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어, 그 땅이 어떻게 그 씨를 받아들이냐 하는 것이 비유의 말씀인데요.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속사람은 하늘로, 겉사람은 땅으로 어, 상징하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 하늘은 속사람, 겉사람은 땅으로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거듭나가는 사람이 처음 상태로서 사람의 겉사람이 속사람으로 변화되어가는 과정을 육 일간의 천지를 창조하신 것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속사람은 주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참 생명인 성과 진리가 들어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속사람을 하늘로 상징하였고, 겉사람은 세상적이고 육적인 속성이 들어있기 때문에 땅으로 상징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속성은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겉사람을 만일 속사람이 겉사람을 지배해가지고 어, 한, 하나로서 행동할 때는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겉사람이 속사람을 지배할 때는 육적이고 세속적인 것들이 천국과 주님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여서 거듭날 수가 없고 지옥적인 악하고 거짓된 삶을 결국에는 살게 되는 것입니다. 지옥적이고 어, 악하고 거짓된 삶이 속사람을 이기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이기는 것입니다. 이러한 속성을 변화시켜 거듭나게 하시는 처음 상태가 오늘 말씀드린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는 처음 순간인 것입니다.
땅은 거듭나기 이전의 겉사람의 상태를 뜻하고요. 개간하지 않은 땅은 곡식은 없고 잡초만 무성한 땅입니다. 가시덤불과 돌덩이만 가득한 땅입니다. 거듭나기 이전의 사람의 상태를 나타낸 것으로 상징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혼돈하고 공허하며 라고 이제 말씀하셨죠. 어, 처음에 창조하셨을 적에 어, 영어 성경에는 void and emptiness로 기록되어 있는데 공허함과 비어있음이다 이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공허함과 비어있음. 공허는 선에 속한 것이 하나도 없다. 아주 그러니까 공허하죠. 선에 속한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예, 공허한 것이고, 어, 또 비어있다는 것은 emptiness, 비어있다는 것은 진리에 속한 것이 하나도 없는 것이죠. 이러한 공허함과 비어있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흑암이 있느니라 라고 주님은 얘기하신 것입니다. 흑암은 아무것도 모르는 무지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아무것도 모르는 무지한 상태라는 것이 의문스럽지요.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한테 뭐 영어도 가르치고 어, 또 영어 대회에서 우수한 상도 받고, 그것이 왜 무지한 상태입니까? 그런데요, 그것은 주님에 대한 믿음이 무엇인지, 영적이고 천적인 생활이 무엇인지 전혀 모르는 무지한 상태가 흑암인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아무리 영어에서 큰 상을 받는다 하더라도 그것은 흑암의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권고하기는 영어를 가르치더라도 그 영어의 동화나 영어의 내용을 정말 우리 영적인 내용이나 또는 예, 상당히 영적인 내용에 가까운 아주 지적으로 높은 이러한 내용들의 영어 문장을 보여주십시오. 그래야지 조금이라도 이 무지한 상태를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눈치를 봐서 그 저 이성이 자랄 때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씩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흑암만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흑암은 아무것도 모르는 무지한 상태입니다. 영적이고 천적인 생활이 무엇인지, 믿음이 무엇인지 전혀 모르는 상태가 흑암인 것입니다. 즉 스올로 갈 수밖에 없는 상태인 것입니다. 그래서 깊음 위에 있고는 참된 신앙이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은 오로지 자기 욕심과 거짓 속에 깊이 빠져있는 상태를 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욕심과 거짓 속에 깊이 빠져서 우리는 이 철부지 아이들에게 세상 물정을 가르쳐야 되고 또 에, 인애와 믿음에 대해서 가르쳐야 합니다. 요 지식만을 알게 되면 그 지식이 자기 욕심과 거짓에 이용당하지 않겠습니까? 자기 욕심을 위해서 그 지식을 에, 사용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결국 스올에 더 빨리 깊이 빠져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손자들에게 이러한 인애와 믿음과 또 영적인 것, 천적인 것에 대해서 가르쳐줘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듭나기 이전의 상태가 바로 이러한 것이고요. 오로지 탐욕과 세욕에 깊이 빠져있는 인간들의 속성을 나타낸 것이 오늘의 이 말씀인 것입니다. 즉, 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는 그러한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주님은 오늘 일 장 일 절 이 절에 아주 깊은 의미를 이야기해 주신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